여러분, 혹시 이런 순간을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절정에 거의 다다랐다고 느끼는 순간 몸은 여전히 뜨겁고 심장도 빠르게 뛰는데 정작 마지막에는 겨우 한 방울만 나오거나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모든 것이 허무하게 끝나버리는 경험 말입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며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이제 정말 끝난 걸까? 많은 분들이 이 일을 나이 탓으로 넘기며 혼자 끌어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무시할수록 회복의 길은 점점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전문의로서 거의 30년 동안 노인에 대한 연구와 치료에 헌신해 왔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마주한 것은 병 자체보다도 말하지 못한 채 마음속에 쌓아둔 두려움과 수치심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나는 이제 남자로서 끝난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수없이 되뇌는 분들이었습니다. 실제로 2022년 한국노년의학회와 국내 주요 병원이 공동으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60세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사정량 감소나 사정감 변화를 경험하지만 그중 전문의 상담을 받는 비율은 20%도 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말하기 부끄럽다, 나이 들면 다 그렇다 라는 이유로 그냥 참아버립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이 문제는 단순히 성기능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면에는 전립선 건강, 골반, 혈류 만성, 염증, 약물 부작용, 생활 습관 같은 복합적인 원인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몸이 보내는 하나의 경고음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몇 해 전 서울에서 은퇴 후 조용히 지내던 60대 후반의 한 남성 환자가 떠오릅니다. 그는 진료실 문을 닫고 나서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몸은 반응하는데 결과가 없습니다. 그는 그것이 아내에게 들킬까봐 밤마다 먼저 잠드는 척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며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던 모습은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저는 여러분을 겁주기 위해 말하지 않습니다. 또한 기적 같은 해결책을 약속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지, 어떤 경우에 회복의 여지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방향은 무엇인지 의사로서 차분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그리고 그곳은 지금 몇 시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는 그 시간과 그 자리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을 떠올리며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정말로 나이 때문일까요? 네, 많은 분들이 제 진료실에 들어와 가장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죠? 하지만 저는 이 질문을 들을 때마다 마음속으로 한 번 더 점검합니다. 정말로 나이 때문일까? 아니면 나이라는 말 뒤에 숨어있는 다른 원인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사정량이 줄거나 사정감이 예전과 달라졌다는 것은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 균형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특히 몸은 반응하는데 결과가 따르지 않는 경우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때 많은 남성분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감정은 실망이 아니라 수치심입니다. 그리고 그 수치심이 문제를 더 깊이 숨기게 만듭니다. 몇 해 전 저는 60대 중반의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그는 수도권에서 평생 공기업에 근무하다 은퇴한 분이었습니다. 겉보기에는 건강했고 고혈압 약을 조금 복용하는 것 외에는 큰 지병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진료실 문을 닫자마자 그는 한숨을 길게 쉬며 말했습니다. 몸은 예전처럼 반응하는데 마지막이 비어 있습니다. 그는 그 순간이 올 때마다 스스로가 고장난 기계처럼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고 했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일이 반복되자 점점 밤이 두려워졌고 아내의 시선을 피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크게 다가왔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2021년 국내 일간지와 대학병원이 공동으로 보도한 자료에 따르면 60세 이상 남성의 상당수가 사정 변화와 함께 자신감 저하, 우울감, 관계 회피를 동시에 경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직접 치료하려 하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 더 나빠질 것 같다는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 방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그분께 가장 먼저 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끝났다는 신호가 아니라 몸이 방향을 바꾸라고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정이라는 과정은 단순한 순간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전립선, 정낭, 골반 근육, 신경혈류가 정교하게 협력해야 가능한 복합적인 과정입니다. 이 중 어느 한 부분이라도 흐름이 나빠지면 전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남성의 경우 검사 결과 심각한 질환은 없었지만 골반 부위 혈류 감소와 전립선 기능 저하의 초기 징후가 함께 관찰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당장 강한 약이나 시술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금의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먼저라고 설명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사정량이 줄면 정력이 고갈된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생산 능력보다 배출과 순환의 문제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마치 수도꼭지의 수압이 약해진 것처럼 안에 있는 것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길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남성은 제 설명을 들으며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좋아질 수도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상태를 방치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몸의 기본 흐름을 회복하는 방향으로 접근한다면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스스로를 단정짓지 않는 것입니다. 아직 아무 검사도 아무 점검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끝났다고 결론을 내려버리는 것은 너무 이릅니다. 이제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 어떤 의사들은 쉽게 호르몬 이야기부터 꺼내는지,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먼저 봐야 할 핵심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이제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중요한 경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발 조급한 마음에 아무 것이나 입에 넣지 마십시오. 진료실에서 저는 수없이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선생님 좋다길래 마셔봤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꺼내놓는 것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약주 민간요법으로 만든 술 출처 불명의 한약, 심지어는 극단적인 동물성 보양식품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런 선택이 몸을 회복시키기는커녕 간과 신장을 망치고 혈압을 흔들며 이미 복용 중인 심혈관 약물과 충돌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는 경우를 저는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특히 전립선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는 배뇨 불편을 더 심하게 만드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여전히 한 가지를 믿습니다. 남성 문제는 결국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만 올리면 해결된다. 하지만 이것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호르몬 수치가 크게 나쁘지 않은데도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왜냐하면 사정과 관련된 기능의 바탕에는 혈관, 신경, 전립선의 상태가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기반이 약한 상태에서 호르몬만 자극하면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거나 오히려 몸의 균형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흔한 오해는 운동은 할수록 좋다는 생각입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는 존중받아야 하지만 특히 골반과 허리 주변은 과하면 독이 됩니다. 무리한 반복 힘을 과도하게 주는 동작은 허리 통증을 만들고 골반 근육을 경직시켜 오히려 혈류를 방해합니다. 저는 운동 후 통증 때문에 오히려 상태가 나빠져 다시 찾아오는 분들을 적지 않게 만났습니다.
몸이 회복되는 과정에서는 강도보다 정확성과 지속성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은근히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 한 잔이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 보았을 때 단 한 번의 섭취로 몸의 흐름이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몸은 습관의 총합으로 반응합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방향을 바꾸는 것이지 기적처럼 한 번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는 항상 기본으로 돌아가자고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 10분 정도의 아주 단순한 골반 운동입니다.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운 뒤 엉덩이를 무리하지 않게 들어 올리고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부드럽게 조입니다. 허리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안쪽에서 가볍게 끌어올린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이 상태를 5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한 뒤 천천히 내려옵니다. 통증이 없어야 하며 숨을 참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 동작을 꾸준히 반복하면 골반 부위의 순환과 신경 자극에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따뜻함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너무 뜨겁지 않은 물로 골반 부위를 10분 정도 따뜻하게 해주면 혈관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근육도 풀립니다. 이때 가볍게 조였다 풀었다 하는 리듬을 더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다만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물의 온도를 반드시 조절하고 어지럼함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셋째는 음식입니다. 저는 항상 음식은 치료가 아니라 토대라고 설명합니다. 아연은 남성 생식 기능에 관여하고 좋은 지방은 혈관의 탄력을 돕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전립선 건강과 관련된 연구들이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반드시 위생적이고 익힌 형태로 섭취해야 하며 음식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방해물은 의외로 몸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빨리 좋아지고 싶은 욕심 때문에 과하게 하거나 며칠 해보고 변화가 없다고 바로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몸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보통 최소 2, 3주는 지나야 작은 신호가 나타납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배우자의 시선을 두려워해 혼자 견디지만 제 경험상 가장 큰 회복의 힘은 옆에 있는 사람의 이해와 지지에서 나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가는 것이 훨씬 빠른 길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왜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 항상 혈액과 골반이 있는지 가장 단순한 원리부터 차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욕구도 있고 감각도 느껴지는데 정작 결과는 예전 같지 않을까요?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아주 기본적인 원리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정은 의지나 감정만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이 아닙니다. 혈액순환, 신경신호, 전립선과 주변 기관의 물리적 상태가 동시에 맞물려야 가능한 생리적 결과입니다. 그중 하나라도 흐름이 느려지면 전체 결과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신의 혈관 탄력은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여기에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 더해지면 몸에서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골반 부위는 혈류가 정체되기 쉽습니다. 혈액은 전립선과 정낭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공급이 줄어들면 해당 기관들의 기능도 서서히 떨어지게 됩니다. 겉으로는 반응이 남아있어 보여도 내부의 준비 과정은 충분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립선 자체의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이 커지거나 눈에 띄지 않는 만성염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변화는 전객이 지나가는 통로를 물리적으로 좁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배뇨 증상으로는 밤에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되거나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시원하지 않은 느낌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일수록 사정 과정에서도 잘 나가지 않는 느낌을 함께 경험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약물과 기저질환의 영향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 우울증 치료에 사용되는 약물 중 일부는 신경 전달이나 혈관 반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약을 먹고 나서부터 달라진 것 같다고 느끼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경우 문제는 개인의 의지나 노력 부족이 아니라 몸의 환경이 달라졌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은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예를 들어 밤에 소변을 자주 보러 일어나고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며 운동량이 적은 60대 남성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분이 매일 가벼운 걷기 운동을 시작하고 잠자기 전 올바른 골반 근육 운동을 병행했을 때 몇 주 후 배뇨 횟수가 줄고 하복부의 묵직한 느낌이 완화되는 변화를 경험하는 경우를 저는 임상에서 자주 봅니다. 이런 변화는 단번에 오기보다는 서서히 나타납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강한 통증이 지속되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발열이 동반되거나 갑자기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이는 단순한 기능 저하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접근하면서도 스스로를 해치지 않을 수 있는지 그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욕구와 감각이 남아있는데 결과가 달라졌다면 그것은 끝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배경에는 골반 혈액순환의 저하, 전립선의 변화, 그리고 약물이나 만성질환의 영향이 함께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보양식이나 민간요법에 의존하기보다는 몸의 흐름을 이해하고 기본부터 바로잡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중심은 단순합니다. 과하지 않게 하지만 꾸준히, 기본적인 움직임, 따뜻함, 그리고 균형 잡힌 식생활을 통해 몸의 환경을 조금씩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혼자 판단하지 않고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용기입니다. 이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십시오. 그 작은 표시 하나가 저에게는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야 할 이유가 됩니다. 끝으로 이 영상은 의료 상담을 대신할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몸은 소중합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돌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